남진, 강문경 앞에서 무릎 꿇다. 그가 눈물을 흘린 이유는 무엇일까? 최근 한 방송에서 현역 가왕 남진이 트로트 가수 강문경의 무대에서 감동을 받으며 무릎을 꿇는 장면이 큰 화제가 되었다. 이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넘어서 트로트의 예술성과 감동을 재조명하는 중요한 순간이 되었다. 그가 왜 강문경 앞에서 무릎을 꿇었는지, 그리고 그가 눈물을 흘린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보려 한다. 1. 트로트의 새로운 별, 강문경의 등장. 강문경은 비교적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의 전통적인 맛을 잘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잃지 않는 스타일로 주목받고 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진정성 있는 감동을 전달한다. 이러한 강문경의 매력은 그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더욱 빛을 발한다. 강문경의 무대는 항상 뛰어난 퍼포먼스로 관객을 사로잡는다. 그는 무대에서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감정 표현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이번 방송에서도 그의 무대는 전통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데 성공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그리고 그 무대를 지켜보던 남진은 전혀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였다. 2. 남진의 예기치 못한 반응. 남진은 방송에서 강문경의 무대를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지켜보았다. 강문경이 노래를 시작하자 그는 처음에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음악을 인정하는 듯한 표정을 지었다. 그러나 곧 그의 얼굴은 미묘한 떨림과 감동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다. 그리고 결국 강문경의 노래가 절정에 달했을 때 남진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무릎을 꿇었다. 이 장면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순간이었다. 남진은 평생을 무대에서 살아온 베테랑이다. 그가 무릎을 꿇은 것은 단순히 노래의 감동을 넘어서 강문경의 무대가 그의 마음을 깊이 울렸기 때문이다. 이런 행동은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해 품고 있는 애정과 후배 가수에 대한 존경을 나타내는 진지한 표현이었다. 3. 강문경의 진심이 담긴 노래. 강문경은 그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면서 관객들에게 진심을 전달하고자 했다. 그는 항상 노래를 부를 때마다 자신만의 감정을 최대한 표현하려 노력한다. 이번 무대에서도 마찬가지였다. 노래의 가사와 감정을 그대로 전달하려는 그의 열정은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남진의 마음을 움직인 핵심이었다. 강문경은 그 순간 무대 위에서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몰입했다. 그는 무대에 서는 동안 어떻게 들릴까? 라는 생각보다는 오직 내가 전하고 싶은 진심을 표현하는 데 집중했다. 그가 그토록 감동적인 무대를 펼친 이유는 바로 자신이 진심으로 느끼고 있는 감정을 사람들과 나누고 싶었기 때문이었다. 4. 남진의 눈물과 무릎 꿇은 이유. 강문경의 무대가 끝난 후 남진은 무릎을 꿇은 이유를 설명했다. 그는 이 노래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내가 평생 노래를 해왔지만 이런 감동을 받은 것은 처음이다. 이 무대는 단순한 음악적인 경계를 넘어서 예술적인 깊이를 느끼게 해주었다. 고 말했다. 그의 눈가는 붉어졌고 목소리는 금방이라도 울음을 터뜨릴 것처럼 흔들렸다. 남진은 트로트가 단순히 흥겨운 음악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과 감정을 진지하게 담아내는 장르라고 항상 믿어왔다. 그러나 강문경의 무대는 그의 생각을 넘어서는 강렬한 감동을 전달하며 그가 품고 있던 트로트의 가치와 의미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남진은 그 순간 가수로서의 자부심과 후배에 대한 경의를 담아 무릎을 꿇었던 것이다. 5. 강문경의 반응과 방송 이후의 여파. 강문경은 남진이 무릎을 꿇은 모습을 보고 당황했지만 그의 반응을 이해할 수 있었다. 그는 그저 노래에 몰입했을 뿐 남진의 감동적인 반응을 예상하지 못했다. 방송이 끝난 후 강문경은 인터뷰에서 선배님이 이렇게까지 반응해 주실 줄은 꿈에도 몰랐다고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여전히 믿기지 않는 듯한 감정이 묻어 있었다. 이 장면은 방송 후 큰 화제를 일으켰고 SNS와 각종 포털 사이트에는 남진 무릎, 강문경 대박 등의 키워드가 순식간에 확산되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장면이 단순한 연출이 아니라 진짜 감동이었음을 알게 되었다. 강문경의 무대와 남진의 반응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넘어서 트로트의 진정성과 예술적 가치를 새롭게 인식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6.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강문경. 강문경의 무대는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중요한 순간으로 기록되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의 음악에는 삶의 깊이가 묻어있으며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다. 강문경은 이제 트로트뿐만 아니라 전체 음악계에서도 주목받는 새로운 스타로 자리매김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서 사람들의 감정을 진지하게 담아내는 예술적 가치를 가지고 있다.
남진의 무릎을 꿇게 만든 그 감동은 강문경이 트로트라는 장르의 진정성을 계승하면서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는 증거였다. 7. 남진과 강문경의 만남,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다. 이번 방송에서 남진이 강문경 앞에서 보여준 충격적인 반응과 감동적인 순간은 단순히 한 회의 방송을 넘어서 트로트가 어떻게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남진이 무릎을 꿇은 이유는 단순히 강문경의 노래가 뛰어나서가 아니다. 그것은 강문경이 트로트의 진정성을 담아낸 예술적인 무대를 선보였기 때문이다. 남진은 이번 기회를 통해 후배 가수에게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깊은 애정을 표현했으며 강문경에게는 그가 앞으로도 트로트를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갈 것을 당부했다. 그가 무릎을 꿇은 장면은 단순히 감동적인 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가능성과 미래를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 강문경의 무대가 남긴 여파는 단순히 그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한 번의 성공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였다는 차원을 넘어서 트로트 음악의 진정성과 예술성에 대한 깊은 고민을 불러일으켰다. 남진이 무릎을 꿇으며 강문경의 무대에 대해 극찬을 보냈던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지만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그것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여전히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순간이었기 때문이다. 트로트는 오랫동안 중장년층 이상의 세대에서 주로 사랑받아왔지만 강문경은 이 장르의 장벽을 허물고 새로운 시대의 감성을 담아냈다. 그의 노래에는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를 뛰어넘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깊은 감정선이 흐르고 있다. 이와 같은 변화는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젊은 스타의 등장을 예고하는 신호탄이라 할 수 있다. 강문경이 가진 음악적 색깔과 그의 독특한 음색은 이제 트로트의 미래를 새롭게 정의하고 그 장르의 경계를 확장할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다. 또한 강문경의 무대가 주는 감동은 그의 가창력이나 기술적 완성도에서 비롯된 것만이 아니다. 그의 노래에는 개인적인 경험과 감정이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으며 그 속에서 우리는 그의 진심을 느낄 수 있다. 강문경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그 노래를 통해 사람들과의 깊은 감정적 연결을 만들어내는 예술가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러한 점에서 그는 트로트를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트로트가 주는 감동은 단지 과거의 유산에만 의존하지 않는다.
그것은 끊임없이 발전하며 새로운 시대의 흐름에 맞춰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강문경은 몸소 증명해주고 있다. 그의 무대는 이제 단순히 오디션 프로그램에서의 공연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예술적 표현으로서의 가치를 지니고 있다. 강문경의 노래는 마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듯한 힘을 가지고 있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트로트가 여전히 강력한 감동을 전할 수 있는 음악 장르임을 상기시켜 주었다. 강문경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적 작업이다. 그는 음악을 통해 단순히 기분 좋은 순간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진지하게 건드린다. 그가 부르는 노래 속에는 각자의 삶과 감정이 녹아들어 있어 이를 들은 이들이 자신만의 이야기와 감정을 투영할 수 있게 만든다. 이로 인해 강문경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감동을 전달하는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확립했다. 남진이 무릎을 꿇은 그 순간은 단순히 강문경이 탁월한 노래 실력을 지녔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다. 그것은 강문경의 음악이 지닌 깊이와 진정성, 그리고 그가 트로트를 향한 진지한 태도를 보여준 결과였다. 남진이 강문경의 무대에 감동을 받아 그처럼 극단적인 반응을 보였다는 사실은 그가 느낀 감동이 얼마나 큰 것이었는지를 잘 보여준다. 그는 단순히 뛰어난 기술을 칭찬한 것이 아니라 강문경의 음악이 지닌 진정성과 그로 인해 느껴지는 깊은 감정선을 감동적으로 받아들인 것이다. 이런 식으로 강문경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단순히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현대적이고 예술적인 형태로 재창조해 나가고 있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많은 사람들에게 트로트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깊은 감동을 전할 수 있는 음악임을 다시금 깨닫게 해주었다. 강문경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그 안에 담긴 진심과 이야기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트로트가 가진 이러한 깊이와 감동을 다시 한번 보여준 강문경은 앞으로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그의 무대가 이어질 때마다 우리는 트로트가 가진 진정성과 예술성을 더욱 깊이 느낄 수 있을 것이다. 강문경이 앞으로 펼칠 음악적 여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트로트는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유산만이 아닌 미래로 이어지는 강력한 음악 장르로 자리 잡을 것이다. 이렇게 강문경은 트로트를 단순한 음악 장르로만 바라보지 않고 그것을 예술적 가치를 지닌 문화적 자산으로서 재정의하고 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전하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 걸어갈 길은 더욱 넓고 화려할 것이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변화를 불러일으킬지에 대한 기대감은 커져만 가고 있다.
강문경과 남진의 만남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남게 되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무대에서 보여준 열정과 감동에 그치지 않고 그가 전달하려는 메시지가 얼마나 강력하고 깊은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그것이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울릴 수 있는지에 대한 강력한 증거로 작용했다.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열다. 강문경의 무대는 그 자체로 트로트의 미래를 예고하는 신호탄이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맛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그가 무대에서 표현한 감동은 단순히 잘 부른 노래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트로트의 본질인 사람들의 삶을 노래하는 것, 그 진정성 있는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 그리고 그 이야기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것, 이 모든 것이 강문경의 음악 안에서 완벽하게 구현되었다. 남진이 무릎을 꿇었을 때 그것은 단순히 경의를 표하는 행동이 아니었다. 그것은 강문경이 보여준 음악적 진정성과 그의 목소리 속에 담긴 삶의 이야기에 대한 깊은 존경과 찬사의 표시였다. 남진은 오랜 세월 동안 트로트를 지켜온 현역 가왕으로서 강문경의 무대에서 자신이 그동안 찾지 못했던 감동을 느낀 것이다. 그 감동은 바로 트로트가 가진 사람들의 삶을 어루만지는 힘, 그리고 그 힘이 전해지는 순간을 보여주는 것이었다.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 갈 강문경. 강문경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선 예술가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게 되었다. 그의 목소리, 노래에 담긴 감정, 그리고 그가 전하는 이야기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다. 강문경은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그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그 안에서 새로운 감동을 창출해냈다. 이는 그의 음악적 능력과 예술적 비전을 증명하는 중요한 요소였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단순히 기술적인 완성도가 뛰어난 무대가 아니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관객과의 소통을 중시하며 자신의 감정을 가감없이 표현했다. 이 과정에서 관객들은 강문경이 전달하는 진심을 온전히 느낄 수 있었고 그의 음악을 통해 새로운 차원의 감동을 경험할 수 있었다. 또한 그의 음악은 이제 트로트를 사랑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팬들의 반응과 기대.
강문경의 무대가 방송 이후 큰 화제를 모은 만큼 팬들의 반응도 뜨겁다. SNS와 각종 포털 사이트에서는 강문경에 대한 찬사와 그의 무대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쏟아지고 있다. 팬들은 그의 노래에서 단순한 감동을 넘어서 그가 전달하는 감정의 깊이를 느끼며 큰 감동을 받았다. 강문경은 이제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 갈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팬들은 강문경의 노래가 단순한 트로트의 흥겨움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울릴 수 있는 진정성을 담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두고 있다. 그가 노래하는 가사 하나하나가 단지 음을 맞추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삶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진심이기 때문이다. 이런 점에서 강문경은 트로트의 본질을 살리면서도 그 장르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고 있는 것이다. 남진의 메시지와 강문경의 앞으로의 길. 남진이 강문경에게 전한 메시지에서 알 수 있듯이 트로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른다고 해서 성공하는 장르가 아니다. 트로트는 사람들의 삶을 담아내고 그 삶을 음악을 통해 표현하는 장르이기 때문이다. 남진은 강문경에게 더 큰 무대를 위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계속 쌓아 나가길 바란다며 그의 음악적 여정에 대한 깊은 기대감을 나타냈다. 이는 단순히 강문경이 가진 뛰어난 음악적 능력을 넘어서 그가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세상과 나눌지에 대한 큰 기대를 나타내는 말이었다. 강문경은 앞으로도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음악은 이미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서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그는 앞으로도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트로트의 새로운 길을 열어나갈 것이다. 트로트의 진정성과 예술성을 보여준 무대. 강문경이 남긴 무대는 그 자체로 트로트의 진정성과 예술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이 무대는 단순히 오디션 프로그램의 일환으로서의 의미를 넘어서 트로트가 가진 음악적 깊이와 감동을 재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다. 강문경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음악이 단지 오락적 요소를 넘어서 사람의 감정을 진심으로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이번 강문경의 무대와 남진의 반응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 이상 과거의 음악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강문경은 이 무대를 통해 트로트의 미래가 단순히 그 장르를 사랑하는 사람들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더욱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했다. 이 사건 이후 강문경의 명성은 하늘을 찔렀다. 그는 단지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인물로서의 가능성을 넘어서 전체 음악계에서도 주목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강문경의 무대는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 그가 전달하는 감정과 이야기 속에서 전통과 현대가 완벽하게 교차하는 지점에 서게 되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음을 맞추는 데 그치지 않고 그가 노래하는 이야기와 감정을 관객에게 고스란히 전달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 강문경이 보여준 음악적 깊이와 예술성은 이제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트로트가 갖고 있던 전통적인 이미지와 경계를 확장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다. 그는 트로트를 넘어 전체 음악 세계에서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확실히 증명했다. 그가 부른 노래들은 단순히 대중을 만족시키는 수준을 넘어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예술적 가치를 지니게 되었다. 또한 강문경의 음악은 그가 속한 세대만이 아니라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가 부르는 트로트는 이제 단지 노년층의 전유물이 아니며 많은 젊은 세대들이 그가 부르는 노래에서 진심을 느끼고 그 안에 담긴 삶의 이야기를 공감하고 있다. 이는 강문경이 그저 뛰어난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과 감정을 깊이 이해하고 표현할 수 있는 진정한 아티스트라는 사실을 입증한다. 이처럼 강문경의 무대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넘어서 트로트라는 장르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사람들에게 그 진정성과 깊이를 새롭게 인식시켰다. 트로트는 이제 더 이상 단순히 기성세대의 음악이 아니라 모든 세대가 함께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음악으로 자리 잡았다. 강문경은 그 중심에서 트로트를 재정의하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예술적 성취를 이어나갈 것이다. 그의 향후 음악적 여정은 매우 기대된다. 강문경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고 그가 가진 감동적인 음악적 능력을 더욱 발전시켜 나갈 것이다. 또한 그는 그 어떤 무대에서도 항상 자신의 진심을 담아 음악을 표현할 것이다. 그의 무대가 보여준 감동과 예술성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줄 것이다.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인물로서 강문경의 역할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음악과 감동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아티스트로서 그 이름을 길이 기억될 것이다. 그의 음악적 여정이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트로트의 진정성과 예술성을 더욱 널리 알리기를 기대한다.